심해 생물들의 특징. 유기체들은, 이게 생물이잖아. 사는, 심해에 사는 유기체들은 적응해 왔다. 여기서 adopt는 채택하다, 입양하다, adapt는 적응하다니까 스펠링 조심하고 적응해 왔다. 높은 압력, 고압이잖아, 고압. 고압에 적응해 왔다. 뭐 함으로써? 물을 저장함으로써 그들의 몸에. 그리고 여기서 문장 끝났지. 그리고 나서 여기가 주어가 있는데 여기 동사가 없어. 독립분사 구문이잖아. 독립분사 구문이 뭐야? 이 주어랑 이 주어랑 다를 때 쓰는 거잖아. 다르니까 써준 거잖아. 주어 달라서 써준다. 그래서 독립분사 구문. 그래서 어떤 그 중에 심해 생물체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일부가 뭐뭐로 구성되었다. 물로 구성되었다. 거의 전체가 물로 구성되어 있다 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봐봐. 뭐뭐로 구성되다가 consist of야. 이거 분사구문이잖아. 변형 문제. 이거 봐봐. 뭐뭐로 구성되다는 consist of잖아. 이거랑 똑같은 게 be made up of야. 그리고 be composed of야. 그럼 분사구문으로 만들었을 때 위에서 consisting of 했지. 그럼 이거 being으로 생략, being으로 다지. being으로 분사구문으로 만들면 being으로 되고 남는 거 요거잖아. made up of 이렇게 해도 되고 being made up of인데 being 생략 가능하잖아. 그지? 그리고 being composed of인데 being 생략 가능하잖아. 그래서 composed of, made up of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이거 변형 문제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이거 알아둬야 돼, 같이. consisting을 made up, being을 써도 돼. 그리고 또는 being composed, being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둬야 돼. 자, 첫 번째 문장 다시 한번. 심해에 사는 유기체들은 적응이 왔어. 고압에 저장함으로써 물을 그들의 몸에. 그리고 일부는 거의 물로 구성되어 있어. 심해 생물들. 그리고 대부분의 심해 유기체들은 부레, 가스 부레가 없어. 부족해, 없어. 그들은 냉혈의 생명체들이야. 그리고 adjust A to B는 A를 B에 맞추다. 그들의 신체 온도를 그들의 환경에 맞추는 냉혈의 유기체들이다. 분사구문 허락하면서, 그들이 살아남도록 허락하면서 차가운 물에서 뭐 하는 동안 유지하면서, 또 분사구문이지. 그들의 낮은 신진대사를 유지하면서. 신진대사가 늦는다는 거는 몸에 그 몸에서 일단 어떤 내장기관들이 활동하는 게 늦어지잖아. 그래서 심해 생물체들은 되게 오래 살고 그러잖아. 그래서 신진대사를 낮추는 거야. 얘네들은 최대한 덜 움직여야 돼. 얘네들은 먹이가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 많은 생명체들은 낮춘다. 그들의 신진대사를. 그지? 낮은이야, 낮은.
낮춘다야. 신진대사 낮춘다. 너무 많이 낮춰서 그들은, so that 구문이잖아. 너무 뭐해서 이거 뭐 many로 바꾸면 안 되겠지. 너무 많이 낮춰서 그들은 살아남을 수 있다. 뭐 없이? 음식 없이 오랜 기간 동안. 여기 이유의 접속사야. 왜냐하면 드문 희귀한 음식인데 이용 가능한, 먹을 수 있는 음식, 희귀한 음식을 찾는 것이 소비하기 때문에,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얘네 신진대사 낮췄잖아. 최대한 덜 움직여야 돼. 근데 게다가 이게 뭐야, 먹이도 별로 없어요. 먹이도 별로 없어. 자, 그래서 신진대사 낮춰야 돼. 얘네들은 오래 살아남으려면은. 그리고 많은 포식성의 그 물고기들은, 심해의 포식성의 물고기들은 장착이 되어 있어. 거대한 입 그리고 날카로운 이빨. 왜 그러냐면 봐봐. 왜 그러냐면은 얘네가 지금 신진대사 낮추잖아. 먹이도 없잖아. 최대한 덜 움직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입이 커야 돼. 그래야지 먹이를 많이 최대한 많이 잡을 수 있지. 그래서 그런 거야. 뭐 어쨌든 요거 좀 지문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내가 뭐 다른 지식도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건데 어쨌든 많은 포식성의 심해의 물고기들은 장착이 되어 있다. 참고로 fish는 그지? ES 안 붙여도 되지. 거대한 이빨, 날카로운 입, 거대한 입, 날카로운 이빨 가능하게 하면서, 또 분사구문, 분사구문 계속 나오지 여기. 가능하게 하면서 그 심해 생물들이 붙잡고 있을 수 있도록 그 먹이를, 그리고 제압할 수 있도록 그것을. it이 가리키는 건 요거였지. 그리고 어떤 포식자들을, 사냥하는 포식자들은. 근데 요거 남은 잔여의라는 뜻이야. 그래서 빛이 조금 있는, 장광이란 뜻이야. 빛이 조금 있는이라고 해석해도 상관없지. 그 바다의 장강 지역에서 사냥하는 포식자들은 가지고 있다. 훌륭한 시력 능력을. 빛이 조금 있으니까 시력이 좋아요. 근데 심해 완전 깜깜해. 걔네 눈이 발달하겠어? 어차피 눈 있어도 뭐야, 안 보이잖아. 깜깜한 거밖에 없어요. 눈이 발달 안 하겠지. 그래서 빛이 조금 있으면은 눈 잘 보이면은 물고기 보이잖아. 그래서 훌륭한 시력을 가지고 있는 거야. 반면에 다른 유기체들은 만들어낸다. 그들 스스로 빛을 만들어낸다. 유인하기 위해서, 먹이나 짝 파트너를 유인하기 위해서 빛을 발생시킨다.